열심히 하겠습니다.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잘 가고.
제 형이에요. 아나피.
메르시비. 와, 저게 안 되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못 이기면 나와요. 못 이기면 나와. 뒤에 디바, 뒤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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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나이스.
암살이다, 이 새끼야.
뭐야, 이거 그냥 맞추고?
메르시.
이걸 맞춰?
아, 나이스.
와, 한조.
와, 씨, 나 투명인간이냐? 애들 왜 나 있는지 모르냐?
푸시해서 맞추네? 미쳤다, 이거 뭐지?
뭐야?
아, 보려고 했는데 왜 살립니까?
뭐야, 이 새끼들. 아, 나 사람 없어요, 나? 나 뭐야? 예.
살려주고, 뭐라 하기?
나 가고 싶어. 나 가고 싶어요.
힐 안 주세요, 메르시님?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아, 죽이는 거 골라 했는데 왜 살리냐?
와, 진짜 이게 연습하면 되는구나. 예.
한조 잡고 올게요.
네.
여기 한조 위치 확인, 한조 위치 확인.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뺀다, 쟤네. 뭐지? 왜 빼지?
오, 야, 좆됐다. 나 살 수 있냐? 나 살 수 있냐? 나 살 수 있냐?
아, 씨.
나 살 수 있냐?
뭐 하는 거야?
나 살 수 있냐? 야, 이 새끼. 아, 미안합니다. 예. 가자!
가자 물결.
감사합니다. 내가 어리웠다님. 감사합니다. 어우. 야, 저 메르시 잡아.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뒤에 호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뺐다고.
오, 야, 이거 어째 사냐? 방벽 파괴.
보고 찾아가. 겐지, 솔저, 솔저.
와!
위치 확인.
마, 함 살리주소, 겐지. 예. 와, 지렸다. 예.
자, 이제부터 이제 포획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알이 없다니. 바로 알이 없다님을 위한 방금 수급이 없습니다. 적군의 수급.
방 안에 솔저 조심.
예, 또 어린 분들은 수급이 뭔지 모르니까 모가지요. 예. 근데 방금 맥크리 왜 섬광 안 썼냐?
자, 아나컷. 목표 2층. 아이고, 나 죽겠다. 2층 목표.
와, 씨발, 존나 아프네.
뭐 솔저 어딨냐?
맥크리 실화임?
마 솔저 어딨는데? 솔저 어딨어요?
2층에 있다 했다 이거.
맥크리 간다! 따다닥딱딱딱.
나이스. 응, 막아주고. 응, 솔저 죽이고. 응, 라인 개피.
와, 진짜 존나 늘었다.
영이고.
맥크리 겐지를 쉬어야 막 이 정도면은 뭐 한 마스터쯤 되지 않겠나 싶다.
와, 나 존나 잘한다 이거, 그지? 아, 멍충아.
막 와브루노. 아, 목소리 작아요? 그래?
아, 멍청한 새끼. 목소리 작은 것도 모르고, 씨.
근질근질거린다고요? 예. 터지게 해드릴게요. 마 들리나?
뭐 들린다!
예.
그래.
<clears throat> 들리죠?
한번 말하면 좀.
아이고
오페라 하트.
아이고 형님 누님. 아, 예.
야, 뭐 해줄까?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야, 솜브라 빼고.
알이 없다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솜브라 빼세요.
Thank you. 솜브라를 왜 빼요? 솜브라 좋은데.
형님들, 솜브라 빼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돈에 옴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옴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 존나 맛있다. 어우야.
졌다 이거. 신고 보고.
솜브라 좋은데.
잘해야 좋지. 나 같은 사람 해야지.
잠시만요. 님 점수 좀 볼게요.
보세요.
아, 잘하네. 미안합니다.
솜브라 전 시즌 보세요.
예, 예, 잘하시네요.
별로 안 했네? <laughs>
<clears throat> 겐지 질이죠? 여러분들 인생은 있죠.
시즌 때네.
인생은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진짜로. 네, 노력. 맥주를 내라. 뭐야?
정크 메이. 얘네 수비용 존나 많은데?
오케이. 나 가도 되냐 이거? 가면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갈게요.
예.
뒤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왔어요. 왜 아무도 없냐?
아, 씨발.
아, 씨발.
얘들아 도와줘. 나 너무 아파. 이 동윤이 죽었잖아. 정말 바로 녹는다 이거. 아.
아이, 새끼가 돌았나. 자신 있나.
카노. 아, 메르시 개피. 아, 뭐 개피가 아니라 못 잡음.
아, 씨발, 대가리 존나 아파.
야, 짜리 짜리.
가고. <laughs> 와, 씨발!
아, 뭐야?
아!
누구야? 누가 말하는 거지? 멍청이야?
예.
혼자 뭐 하길래? 왜 이야기?
와, 뭐야, 이거. 튕겨내기. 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바꿔.
왜요? 난 많이 땄는데. 아니, 님들이 다 죽었잖아요.
뺄게. 안녕, 잘 있어 얘들아.
네. 아니, 뭐, 전후 사정 안 보고 빼라 하네, 겐지.
<laughs> 이지라 이.
저 용감 있습니다.
야, 나 망치 왔거든. 콩 되나?
예, 됩니다.
뭐야? 빼 빨리.
와! 마, 살리도! 메르티님, 살려주세요, 겐지. 겐지 살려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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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부활 아껴, 부활 아껴.
아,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저기
네.
메르시가 받았어? 트롤이네. 신고 좀.
오씨.
<laughs> 아저씨가 지금 2층 주고.
나 온다, 나 온다.
나 2층 간다.
와, 이거 왜 갔을까? 살 수 있냐?
혼자 뭘 하냐 자꾸.
살 수 있냐?
브리핑 할 거면 브리핑을 하냐.
나 찡겼다! 살려주이소! 살았다.
아싸.
나이스.
이게 메이 있거든요 여러분.
나 힐 좀요.
똥조 조심.
나 힐 좀요.
똥주각 똥주각 이거 똥주각 똥주각 똥각. 빼 빼 빼 빼 빼 빼.
와, 씨, 에임이 왜 밑으로 향하냐?
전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후, 씨.
오빠 똥주각.
아! 나 힐 좀요. 힐 좀요.
부활 좀요.
힐 좀요. <laughs>
부활도요. 호그요.
예.
일손 보고 올게요.
짜리 짜리 또 짜리.
아이고, 방종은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방종하면 무효할 거예요. 유유유.
부활 좀요. 아,
방송을 걱정하지 마세요. 방송 하루 종일 합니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점프 간다, 점프 잡았네.
아. 와, 씨. 살려둬.
내가 돌진 박아줄게.
아. 아, 씨. 예. 아. 감사합니다. 알이 없다님, 네, 다녀오세요.
안돼. 아, 빼, 쭉 빼, 쭉 빼.
예, 반갑습니다. <laughs> 나 용검 있어요, 용검.
빼, 쭉 빼.
뭐, 뽕겐지 한번 갈까?
저 망치 있거든요.
마, 자신 있나? 한번 갈까? 뭐, 가자, 가자, 가자!
망치야, 망치야, 가. 한번 가자!
주의소!
유후! 뭐하냐? 뭐하냐고.
아! 아! 씨발. 잠시만요.
쟤네 보고 뭐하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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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예. 야, 저기 하나 어딨냐?
뭐야, 안 차. 아, 이걸?
와, 씨발, 무슨 겐지.
<laughs> 돼지고기.
우.
아, 개웃기네.
와, 나 근데 용검 잘 못 쓰겠네. 예.
아, 돼지고기 너무 웃기네. 어, 회 먹자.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좆됐다. <laughs>
혼자 쪽에.
예. 미안합니다.
장애인이냐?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겐지님 빼세요, 빨리. 겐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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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가고 있어요.
거점, 거점, 거점.
가고 있습니다.
우리 거점 밀리는 중.
네. 정크랫 비행기.
알아요. 비행기 호그랑 메르시.
잘 가고. 네. 아나 컷, 아나 컷.
비행기 호르시. 호르시, 호르시. 요즘 최강조합 호르시.
오케이. 호르시요?
아, <laughs> 존나 뭐 할 게 없다, 내가. <laughs> 아, 씨.
존나 아프다. 예. 나 존나 아프다.
그만 잡아, 나 할 거 없어.
와씨. 메르시.
뭐야, 이거.
와씨. 후. 후.
뭐야.
솔저. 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메르시 졸라 사기다, 진짜.
늙어 휘둘러. 망치 휘둘러.
오!
아하.
와, 진짜 존나 느네, 이거. 해야겠네. 나 겐지 해야겠다.
어져라.
여러분들, 저 겐지 어때요?
어져라.
저 겐지 랭커 갈 수 있을 것 같나요?
골드 정도? 예상합니다.
와, 여러분 다 보십시오. 진짜 이거 봐야 돼, 님들. 안 보면 진짜로 이거 거의 학살급. 간다.
나가자.
Let's go! 찡, 따, 따, 그 다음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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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예, 아, 지렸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쏘고 갔다올게요 찡긋.
예, 감사합니다. 저 안 죽었어, 나. 예.
구독 눌렀어? 꾹!